안녕하세요. 뉴스잇대우 강상민입니다. 첫 번째 뉴스입니다. 지난 일월 삼일 대우건설 김보현 사장님과 경영진들이 본사 로비에서 신년 하례 행사를 진행했습니다. 새로운 사장님께서 임직원들과 소통하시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는데요. 저도 이번 기회에 사장님과 손을 한번 잡아보았습니다. 그리고 아직까지 이 손을 씻지 않았습니다. 다음 뉴스입니다. 지난 일월 십칠일 사내 강사 임명식 행사가 있었는데요. 사내 강사가 되신 직원분들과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. 보시죠.
어, 제가 현업에서 선배님들한테 배운 게 많은 만큼 제가 아는 걸 다른 직원들과도 나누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. 어, 임명식을 마치고 나니까 좀 책임감이 더 생기는데요. 더 잘해야겠다고 느끼고 있습니다.
교육 내용을 잘 활용해서 수강생 눈높이에 맞는 교육을 진행하겠습니다. 수당이 올라가면 교육의 질도 올라갈 것 같습니다.
두 배? <laughs>
마지막 뉴스입니다. 대우건설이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기업 문화를 정착하기 위한 안전혁신 정책을 발표했습니다. 더욱 안전한 대우건설을 기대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뉴스로 찾아오겠습니다.